알바트로스 부상으로 아파트 한 치가 걸려있는 4번 홀인데 난이도가 참 만만치가 않아요.
네. 이게 이제 홀의 위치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첫날은 오른쪽 뒤쪽에 있었고 둘째 날은 아랫단 아래쪽 중앙에 있었거든요.
예.
차이가 엄청났어요. 오늘은 4.3636탄, 바람이 오늘은 약간 뒷바람이 불기 때문에 선수들이 티샷 거리가 더 나갑니다.
예. 맞아요.
그 이유 때문에 지금 핀의 위치는 어렵지만 4.636타로 나와 있고, 오늘도 이제 두 번째 샷으로 안 가는 선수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샷으로 공략해서 오르막 펫 버디 확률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타수도 지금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장타자인 세 선수가 어떻게 플레이를 이어갈지 한번 보시죠. 먼저 황유민 선수입니다.
알바트로스, 아, 오른쪽이에요.
밀려요.
밀립니다.
오! 아, 나무 맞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오! 지금 저 맞는 소리가 약간 좀 저쪽에 라이트가 있지 않나요?
<laughs>
라이트 맞는 소리 같았는데 나무 맞는 소리보다는 약간 강하지 않았나요? 일단 뭐 맞고 나왔네요.
예.
운이 따랐어요.
<laughs> 머리를 감싸쥐면서 예, 황유민 선수가 좀 아쉬워하는데 일단 다행입니다.
<laughs> 머리. 예. 네, 저쪽으로 밀렸을 때 골프 카트길을 맞으면은 강하게 맞으면 산 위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문정민도 오른쪽인데요. 어?
또 <laughs>
<laughs> 아, 이 샷은 다행히 안쪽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이 올해 정말 이 홀은 이제 알바트로스 아파트에 걸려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네, 그리고 아파트냐 점수냐 이렇게 농담을 많이 한 홀입니다.
이게 의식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는 이제 3번 우드 친 선수도 있고 또 드라이버 친 선수도 있는데,
예.
드라이버 친 선수는 이제 아파트를 생각한 거고 3번 우드 친 선수는 점수를 <laughs> 생각한 겁니다.
그렇죠. 최가빈 선수는 오늘 처음으로 드라이버를 잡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계속 지금 마음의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약간 오른쪽인데요.
야, 나무 뒤쪽이에요.
오, 이거는 나무에 가렸겠는데요.
예. 야, 최가빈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티샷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야, 네. 이게 지금 평정심을 찾아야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많이 해본 선수들은 가능하지만은 이 3라운드지만은 마지막 주 아닙니까?
예.
오늘이 마지막 날이 아니.
그렇죠.
자, 일단 뭘 맞고 나왔는데
페어웨이 중앙에 있습니다. <laughs>
저렇게 치기도 힘들 텐데.
그러게요.
골프하다 보면 저런 운이 따릅니다. 운이 따르는 날은 계속 페어웨이로 들어오고 운이 안 따르는 날은 하루 종일 페어웨이 안 들어온 날이 있습니다. 그러나 1년을 통틀어 보면 딱 50대 50입니다. 나가고 들어가는 거는.
황유민 핀까지는 206m.
네, 들어오죠.
오.
근데 지금 이 위치로 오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핀을 해 공략하면은 앞쪽에 있는 벙커를 보고 넘어와야 되거든요.
예.
그렇다면 더 캐리 거리가 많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박주영 선수가 공략했던 방향이 되겠죠.
오, 그렇죠. 네, 그 위치는 굉장히 위험한 라인으로 박주영 선수가 공략을 한 거예요.
최가빈 선수는 일단 나무 뒤쪽에서 샷을 이어가는데요. 끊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아요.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세컨 샷이 넘어올 때 벙커가 3개 있거든요. 제일 왼쪽으로 공략을 하면은 비거리가 많아야 돼요. 아, 박정훈 선수는 왼쪽으로 온 거예요. 저기 보면 3개 있지 않습니까?
예.
왼쪽으로 박정훈 선수를 공략을 한 거고 황유민 선수는 두 번째 벙커를 보고 공략한 거거든요. 아, 문정민 선수는 러프기 때문에 지금 끊어가는 겁니다.
문정민도 아이언으로 가네요.
현명한 방법이에요. 보면은 선두 황유민 10언더, 문정민 9언더 하나도 못 줄여가고 있어요. 그 반면에 따라오는 선수들이 경기를 줄이고 있고.
예.
자, 이제 전반 나인 선수들 점수 많이 줄이고 있죠. 이제 후반 가게 되면은 이제 좀 어려운 홀의 위치, 저는 이제 선수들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홀까지는 오르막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공략을 하면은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경사예요. 73m. 아, 이건 좀 지나갔어요.
예.
요거는 좀 빠른 내리막입니다.
자, 최가빈도 뭔가를 하나 해야 됩니다. 흐름을 지금 잘 안 되는 흐름을 끊어야 돼요. 48m. 오, 좀 강하게 들어갔죠.
예.
네.
연습 스윙부터 좀 강하게 스윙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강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임팩 순간에 이제 뭔가를 좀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앞서가면은 임팩 순간에 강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황유민이죠. 오르막의 오른쪽이 높습니다. 중간에 보면은 3분의 1 지점에 언덕이 하나 있어요. 그 언덕을 넘어올 때 방향이 바뀝니다.
이글 펫.
아, 짧았어요.
야하.
황유민 선수 오늘, 오늘은 뭔가 지금
애매한 거리에 버디 펫이 남았습니다. 박주영도 오늘 타수를 줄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좀 지나왔어요. 오른쪽을 조금 많이 봐야 됩니다.
오, 최가빈 버디 성공.
오, 하나 들어갑니다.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좀 마음의 안정을 충분히 이 퍼트로.
유현조 선수가 현재 공동 7위 그룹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자, 문정민 선수도 경사는 좀 내리막이지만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퍼트입니다.
네.
내리막의 왼쪽이지만 왼쪽 끝 정도만 보면 됩니다. 많이 볼 필요 없어요. 스피드가 중요해요. 들어갑니다.
문정민 버디 성공.
나이스 펫.
문정민도 오늘 첫 버디 신고하면서 공동 선두로 올라왔습니다.
자, 2조에 있는 선수들이 4번 홀에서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버디를 했고, 네.
좀 벌어놔야겠습니다.
자, 황유민
행운의 티샷 이후에 세컨 샷을 가장 좋은 위치에서 했지만 좀 애매한 거리에 버디 펫이 남아있는 황유민.
오르막 왼쪽입니다.
그래도 성공하네요.
오, 이야, 이 세 명의 선수가 다 이 홀에서 버디를 합니다.